지금 저희가 오 년 차잖아요.
예.
아직 오 년 차가 되고 오 년 동안 다 같이 생활을 했지만 아직도 둘이 있으면 가장 어색한 멤버.
예. 아.
아, 그것 좀 문제 있어요.
그러니까 오 년인데?
응.
약간
가장 어색한 멤버.
네. 누구예요?
무한도전에서 정형돈 선배님이랑 옛날 하하 선배님이 어색했던 것처럼
네. 예.
쌈을 하나씩 싸주세요.
네, 일단 쌈을 하나
아,
근데 제가 이걸
싸주세요.
먹여주세요. 빨리. 아, 이런 건 얘기가 필요 없어요. 일단 먹여줘야죠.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어, 김치가 많네.
민우군 출발해요.
민우 출발합니다.
네.
네.
과연 누구가 될지.
자, 누구가 될지?
아직도 어색하다. 둘이
어색하다. 아직 어색하다. 아직도 어색을 하다. 음. 오 년이 됐는데 아직 어색하다.
근데 내가 웃긴 게 있는데 뭔가 현성이 형이 긴장하고 있는 것 같아.
어?
<laughs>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아.
음?
내 쌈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아.
아, 말이 많아 그냥.
음, 그냥 줘. 아,
아, 이거는 그냥 넘어갈 수 없네요. 일단.
너무 왜?
음.
왜?
그리고 이제
어, 뭐야.
도대체 왜?
어떤 점이?
왜, 왜 어색한지 얘기해 주셔야지 이제.
어, 아니 개인적으로
예. 싫어합니까?
아니 <laughs> 어색한 멤버를 뽑으라 그러면 솔직히 어렵잖아요.
앙금이 있나요?
네.
근데 다른 멤버들을 생각을 해보면은 어 가장 그래도 그나마 뽑을 사람이 없으니까 뽑는 거죠.
음. 음.
뭔 말이죠 그게? 제가 봤을 땐 그냥 싫어하는 거.
아니 뭘 싫어해요 자꾸.
모르는 거예요. 매워 죽으려고 하는데.
엄청 매워하는데?
아니야.
진짜 매운 거예요.
전혀 어색하다고 생각한다는 느낌보다는 그나마 그 중에서 뽑으라.
뭐, 없어요. 뭐, 뭐야.
그러면은 우리 좀 어색한 시간을 풀어보도록.
예.
아, 그래요. 둘이 한번 허그 한번 하세요.
그럼요. 아, 좋아.
한번 안아, 안아주시고.
음.
아니면 둘, 둘만 남기고 잠깐 일 분 정도
개인적으로
둘이, 둘이 한번 민우야 사랑해, 현성아 사랑해 한번 합시다.
아니, 아, 좋아, 좋아.
현성은 형이니까 먼저.
음, 사랑해, 민우야.
이게 뭐야?
아, 이렇게 하면은 좀 어색함이 풀어지네요.
그래요. 그러면은
아 근데 이게 뭔가 마음이 따뜻해지는 거야.
민우야, 민우야.